안녕하세요. 사연다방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여자입니다. 정말 화가 나고 마음이 좋지 않아 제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해보려 합니다. 절 힘들게 하는 저희 친정엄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글이 길 수도 있고 글주변이 없어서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은 나이차가 조금 나는 여동생이 있는 평범한 집안입니다. 아빠와도 엄마와도 동생과도 서로서로 정이 끈끈한 화목한 집안입니다. 집안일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설거지 한 번 해본 적 없네요. 진짜 엄마가 집안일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셨거든요. 약간 결벽증 같은 게 있으셔서 누가 자신의 살림에 손대는 걸 싫어하신 이유도 있고요. 십 년 전쯤 저희 엄마가 도박으로 엄청난 빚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회생활 시작한 스물한 살부터 지금 스물여덟 살이 되기까지 이천만 원이 넘는 돈을 집에 갖다 줬었고 제 동생 대학 등록금도 제가 내줬었어요. 지금도 육천만 원의 빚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매달 사십만 원씩 은행 이자를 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 이게 몇 년째 내고 있고 언제 끝날지는 자세히 알지 못합니다. 제 주변에는 단 한 명도 자기가 번 돈을 집에 갖다 주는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 년 가까이 항상 엄청난 부담과 스트레스였어요. 저만 항상 쓸 돈 다 못 쓰고 적금도 빠듯한데 집에 돈을 줘야 하니까 주위 친구들이 부럽기도 했고요. 술 마시고 울기도 많이 울었고 엄마 아빠와 많이 싸워도 봤습니다. 나중엔 엄마와 아빠가 제가 돈을 주는 게 아예 당연하다는 듯 돼버리더군요. 보너스라도 타거나 명절이 되면 왜 이것밖에 안 주냐고 보너스 받았으니 더 내놓으라는 말이 늘 따라다녔고요. 제 동생도 대학 졸업하고 취업하면 엄마한테 돈 관리는 자기가 할 거라고 언니처럼 안 살 거라고 엄마한테 대들면서 싸웠었대요. 같이 술 마시면서 울며 동생이 하소연하더라고요. 언니 결혼하면 내가 뒤 이어가면 어떡하냐고 자긴 언니처럼 살기 싫다면서요. 이래저래 스트레스 받으면서 여기저기 하소연하면 이런저런 위로와 상담을 주위에서 받곤 했습니다. 결론은 결혼이었습니다. 육 년 사귀던 남자가 있었는데 결혼하면 돈 갖다 바치는 기계에서 해방될 것이라고 작년 사월에 갑작스럽게 프로포즈를 받았고 올 삼월에 결혼했습니다. 제가 저희 집안 첫 결혼이라 엄마가 욕심을 많이 부리셨습니다. 받는 쪽이 아닌 시댁에 해주는 쪽을요. 저는 그때 너무 어이가 없었거든요. 빚더미 집에서 해주는 걸로 욕심을 부리니까요. 엄마가 작년 상견례 이후에 결혼하기 전달까지 식당 일을 하시더라고요. 맨날 그렇게 빚더미여도 일한 적 없던 엄마였는데요. 엄마가 저와 돈 때문에 싸울 때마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결혼할 때 다 해줄 거다. 네가 준 돈 다 줄 거야. 이 돈이 모자라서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열두 시간을 오 개월 넘게 하신 것 같아요. 엄마가 해준 돈과 제가 모은 돈으로 엄마가 욕심 부린 것만큼 진행이 되었고 저희가 해준 만큼 시댁에서도 넉넉히 해주셨기에 결혼 준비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었어요. 신혼여행 다녀와서 제 월급도 이제 지긋지긋한 친정으로부터 독립되었다고 안도하고 있었습니다. 신혼집은 친정과는 십 분, 시댁과는 오 분 거리에 가까운 편입니다. 엄마가 반찬 해놨다고 가져가라고 하셔서 갔더니 대뜸 하시는 말이 월급 탔는데 왜 용돈 안 주냐였습니다. 그래서 농담하는 줄 알고 장난하냐고 했더니 예의를 모른다고 어쩌고저쩌고 하십니다. 결혼한 지 이 주밖에 안 돼서 지금 쓸 돈이 얼마나 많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했더니 정말 진심으로 결혼했다고 각자 부모님들 모른 척하면 안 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제 신랑과 시댁 얘기를 하고 가야겠네요. 신랑은 스물아홉 살인데 단 한 번도 시댁에 돈을 줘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자식이 부모님이 일을 하시고 정정하신데 벌써 용돈을 드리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고요. 신랑 차가 두 대인데 시부모님이 그거 다 본인 명의로 해주시고 결혼해서도 그거 안 바꾸고 보험비며 각종 세금 등 다 당신들이 내주시겠다는 분들입니다. 신랑에게 큰 거 살 땐 이걸로 쓰라며 카드도 따로 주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두 달째 세금까지 저희가 잘 모르니 다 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엄마랑 대충 싸우고 집에 와서 신랑한테 얘기했더니 신랑이 하는 말이 이건 진짜 아니다. 우리 지금 전세로 시작했는데 집도 사고 이제 애기도 가져야 하는데 돈 모으기 빠듯할 거다. 네가 가운데서 확실히 정리해라. 제가 이십 대 시절 동안 받았던 스트레스 이어가지 말자고 하네요. 저도 당연하게 생각했고 제가 이십 대 평생을 돈을 갖다 바쳤는데 결혼하면 해방될 줄 알았는데 미쳤냐고 절대로 줄 생각 없다고 단호히 말했고요. 그 후 별말 없이 지나갔는데 어제 친정엄마가 전화가 와서는 이번 달 월급 받으면 모른 척 지나가지 말라시네요. 그래서 그럼 시댁엔 어떡하냐고 했더니 똑같이 줘야지 그러시길래 신랑은 그런 거 전혀 이해 못하는 사람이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집에 돈 줘본 적 없는 애라 했더니 그럼 자신이 가르치시겠다고 신랑에게 본인이 직접 얘기하신답니다. 결혼해서 내 주변에 집에 돈 주는 애 단 한 명도 없다고 하니까 돈 달라 내 나라가 아니고 예의를 가르치려고 한다고 하십니다. 처음부터 버릇을 들여놔야 저희가 양가 부모를 우습게 안 보게 된다네요. 돈이 아니라 각자 월급 탈 때마다 성의와 예의를 보이라고 하십니다. 돈 오만 원이라도 과자 부스러기라도 과일 한 조각이라도 해야 한다면서요.
신랑에게 다시 얘기했더니 웃으면서 그냥 네 월급 때마다 장모님만 오만 원씩 드리랍니다. 제가 완전 정색하면서 절대로 싫다고 주면 당연하게 생각할 거고 나중에 더 바라게 되는 게 우리 엄마 스타일이라고 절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제가 명절 때나 생신 때 어련히 안 챙길까봐 그러는 걸까요? 도대체 저희 엄마 왜 그러는 걸까요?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릴 것 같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부모님 각자 친가 쪽 외가 쪽에 용돈 드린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당신도 하지 못한 일을 저에게 강요하는데 단지 금전적인 이유일까요? 아니면 시집간 딸에 대한 섭섭한 마음을 간접적으로 표현하시는 걸까요? 부모님 생각만 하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제가 이기적이고 못된 건가요? 엄마가 이렇게 돈돈거리지만 않으시면 진짜 다른 집 다른 가정처럼 평범한 집안입니다. 이 글을 보신 인생 선배님들, 저에게 충고도 좋습니다. 어찌 해야 될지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